아가서 동화. 부모가 자녀에게 들려주는 최고의 사랑 이야기. 13화 신랑의 입맞춤. 아가서 1장 3절에는 신부가 신랑으로부터 발산되는 생명의 향기, 사랑의 향기, 은혜의 향기가 너무나 강하고 아름다워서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이 나와요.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음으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이 신부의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우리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의 향기에 취해 행복해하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참기름이나 들기름 만드는 거 직접 본 적 있나요? 참기름은 참깨에서, 들기름은 들깨에서 나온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 기름이라는 건 항상 어떤 존재가 으깨진 다음 거기에서 발생되는 걸 의미하니까 여기서 기름 이야기가 나왔다는 건 벌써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관한 암시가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지요. 성경 전체가 예수님의 구속사 이야기니까 여기에서 십자가의 예수님이 나온다고 해서 이상할 건 없어요. 구속사가 무엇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구속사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속하신 구원의 역사이지요. 아담 언약부터 노아언약, 아브라함언약, 모세언약, 다윗 언약에 이르기까지 전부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 방주로 오실 예수님, 약속의 씨로 오실 예수님, 율법의 완성으로 오실 예수님, 평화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이 예표되어 있어요. 아가서를 처음 배울 때 아가서를 해석하는 좋은 방법은 예표론적 해석 방법이라고 알려주었죠. 예표론이란 구약 성서에서 일어난 특정한 역사적 사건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통해 성취될 것을 미리 보여주는 모형이라고 보는 이론이에요. 예를 들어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았는데 그 놋뱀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는 해석이에요. 구약에서 여러 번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라고 예언하셨다가 드디어 그 예언이 성취된 게 베들레헴 탄생 사건이고 십자가 사건이라는 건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겠죠. 예수님이 오시자 메마른 땅에 생명샘이 솟아나고 눈물 골짝 지나가는 우리에게 소망이 생겼다는 게 바로 복음이에요. 우린 지금 복음을 이야기하고 복음을 듣고 있는 거예요.
아가서 1장 3절을 쉬운 말로 풀어보면 주님, 주님에게서 나오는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주님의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주님의 신부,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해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곧 다시 오실 거예요. 예수님이 처음 오신 걸 초림이라 하고 다시 오시는 걸 재림이라 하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성경의 모든 언약이 완성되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우리는 영원한 신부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거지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을 신랑으로 여기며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이라고 노래 부르게 돼요. 오늘 아가서 1장 3절에 보니까 그 예수님은 술람미 신부이며 교회인 나에게 입맞춤을 해주고 가셨다고 적혀 있어요. 이 입맞춤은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입맞춤이 아니에요. 시편 2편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살려주기로 약속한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입맞춤이에요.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진노하실 것이니 너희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망할 것이다. 그의 진노하심이 지체 없이 너희에게 이를 것이다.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모두 복을 받을 것이다. 맞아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두렵고 떨리는 이야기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달콤하고 향기로운 입맞춤이에요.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기름이 얼마나 향기로운지 행복하고 즐거워 견딜 수 없는 입맞춤이에요. 물론 이 향기는 예수님뿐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서도 나오게 되어 있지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사람들은 자, 예수를 죽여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지 못하게 합시다 하고 떠들었지만 그렇다고 예수님의 향기가 멈춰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다음 이 향기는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어요. 기억하세요? 우린 그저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린 우연히 이 세상에 와서 적당히 살다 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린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 세상에 태어났고 예수님의 사랑 속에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갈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좀 못하고 외모가 마음에 안 들어도 주눅들면 안 되겠지요.
시편 23편을 쓴 다윗의 고백에 의하면 우리들은 적군이 우글거리는 속에서도 상을 베푸시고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시는 하나님, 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하는 사람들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왕이 악수만 해도 영광스러운 법인데 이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입맞춤을 하고 간 사람이 나라니. 그러니까 쫄지도 떨지도 말고 힘과 용기를 내야겠죠. 이 우주의 왕이 5 Jesus Power인 생명력, 통찰력, 분별력, 창의력, 변증력으로 우리 안에 계시니까요. 힘들고 어려울 땐 예수님의 생명력으로, 앞길이 캄캄할 땐 예수님의 통찰력으로, 뭔가 선택하고 결정할 때는 예수님의 분별력으로, 공부를 하거나 천직을 수행할 때는 예수님의 창의력으로, 복음을 증거할 때나 예수님의 사랑을 말로 표현할 때는 변증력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생명력은 예배를 통해 지성소에 들어가 기도함으로 받을 수 있고, 통찰력, 분별력, 창의력, 변증력은 교육과 훈련을 통해 충만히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우리처럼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사람들은 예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함께 다윗처럼 시편 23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